얼핏 제가 스포일러 말씀드렸지만 성우
아, 도레미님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는 영상 도네이션인데 이거 눌러야 되거든요. 안 누르면 안 나오는 걸로 알아요.
뭘 눌러야 돼?
아닌가?
눌러봐요.
트위치 클립은 뭐 눌러야 돼요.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오더라고요.
트윕을 깔아서 눌러야 되는데 그걸 안 깔면
안 나오더라고요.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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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나는 해피 나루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의 열매 나리.
이거 영상을 누가 부른 거죠 이거? 이거 잠깐 대표님이 부른 건가요?
우와, 나루한테 딱 맞는 노래야.
맞는 노래야.
이런 노래도 할 수 있다니.
이런 할 수 뭐? 왜 그래? 왜 그래?
음 쌈으로.
쌈으로.
꺄 소냐.
혹시 물 좀 있나요?
어떡하지 나 진짜. 야 김도래, 야! 야! 잠깐만. 그러니까 저게 내기였어요. 내기여가지고.
네. 네.
35살 먹.
뭐야 이거.
0 하시면 돼요. 그걸 0으로. BGM 끄시면 되고요. 왼쪽에.
저희 대표님이
잘하신다. 확실히 너무 잘해.
여러분들 되게 잘 부르시네요 노래를. 다음에 한번 더 불러주세요. 예, 좋네요.
양자택일.
미치겠다 진짜. 나는 더 웃긴 게 얘 엎드리고 얘 엎드리고 얘는 갑자기 물을 찾으러 가. <laughs> 물이 어디 있나요? 나 물 갖고.
호스트 <laughs> 아니 호스트 안 하고 이제 늘려 나가야죠. 이제 여기가 공식 방송국이고 선수들과 함께하는 방송국이기 때문에 여기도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개인 방송도 많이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컴퓨터가 언제 오죠?
컴퓨터는 한 일주일 내로 세팅이 다 끝나요.
일주일 내로,
숙박시설도 한 열흘 보름 내로 끝나요.
보름 내로.
일단 움직여야죠.
그동안은 이제 전 이제 집에서 이제 각자 다들 방송하고 이제 숙소에서 처음 이제 저희가 연습실로 모일 때 파티 한번 그때 할까요?
아, 첫날 기분 되게 묘할 것 같아요. 감수 선수가 슬슬 피곤하신 것 같고, 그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오파로치 선수 이야기 조금만 한 1, 2분만 할게요.
네.
그 오파로치 선수가 집에서 다루시는 컴퓨터의 사양을 한번 읊어주세요.
아, CPU가 i7에
음?
3이었나 4였나? 770이었는데 그거고 그래픽카드가 750인가 60이에요.
<laughs> 예.
3년 전에 엄청 풀옵션으로 샀는데
그러니까 뭘 얘기해드리고 싶냐면요, 오파로치 선수가 집 컴퓨터가 상황이 되게 안 좋은데도 그걸로 여태까지 버텨왔어요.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정말 좋은 사양의 그 환경에서 이제 함께 할 건데, 루시우 개인 방송, 그러니까 이런 힐러분들이 참 많아요. 시청자분들 중에 루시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시청자분들 중에 잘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이렇게 그냥, 예, 저같이 좀 이렇게 못하는 분들도 많아서 이렇게 뭔가 힐러 쪽으로 좀 파보고자 하는 또 이런 신규 유저들에게 또 루시우 전문 방송 또 이런 거 좀 약속해 주세요. 예, 물론 이제 딜러도 하시고 하겠지만, 아닌가요? 맥크리 이런 것만 할 건가요? <laughs>
저 루시우랑 힐러 위주로 하죠. 경쟁에서.
네, 뭐 솜브라 뭐 이런 것들도 좀 보여주시고, 네, 하여튼간 그 루시우 전문 방송 같은 것도 좀 필요하거든요. 보면은.
루시우 하는 방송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니면 조합 맞추는 것 빼고는 사람들이 다
아, 줌바님은 지금 개인 방송으로 한 3,800명과 함께 또 지금 오버워치 1등으로 방송하고 계세요.
아, 좀 봐요.
네. 그래서, 네.
갓준바 3,500명이
<laughs> 빈부격차, 빈부격차는데요.
근데 감수 선수도 그때 감수 선수가 했던 말인가요? 되게 중요한 얘기가 뭐 몇천 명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이렇게 정말 진정한 팬분들 이렇게 아름아름, 예, 그런 것도 중요해서, 예, 지금 계시는 80, 90명 분들, 예, 근데 제가 이 얘기함으로써 갑자기 12명 확 빠졌네. 그 보러 가시려고. <laughs> 예,
간접 홍보.
예, 하여튼간 고맙습니다. 이분들은 명훈 선수, 오파로치 선수, 예, 감수 선수 팬분들이신데 고맙습니다. 콘텐츠 박스 힘겹게 하루하루 이겨내고 있으니까요. 예, 감수 선수 좀 표정 보시면 주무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근데 또 아까 보니까 피곤한데 또 막상 자기에는 허무하다. 게임을 하고 싶다.
게임하고 싶던데.
괜찮아요.
근데 와우나 하세요 좀 슬슬. <laughs> 요즘 와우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이디어 말씀드릴게요. 우리 감수 선수가 그 오버워치 에디션 크로마 마우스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한 3개월? 2달? 열심히 하다 보니까 왼쪽이 고무 바킹이 다 날라갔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 위에 우레탄도 다 달았고, 그래서 새 거를 받았고 그 헌 거를 어저께 아이디어 낸 건데 그냥 쓸 수 있어요.
가져왔어요? 네. 네.
그냥 버리긴 너무 그냥 쓸 수 있어요. 약간 그러니까 프로 불편너라 왼쪽에 고무 바킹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싫은 거예요.
네.
조금 움직이는 게.
네.
그래서 그거를 예를 들어 팬분들에게 공식 방송국에서 팔아요.
아이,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그게 이제 예, 그게 8만 원이라면 3만 원에 사셨어요.
네. 예를 들어서죠. 네.
뭐 감수 팬분이.
네.
그럼 그분에게 드려요. 그럼 그분은 감수 선수의 그거를 가지시고 그분의 이름과 감수 선수의 이름으로 그 불우이웃이나 그 유니세프 그 청소년 뭐 불우 환경 뭔 소리 하는 거야?
네.
소년 소녀.
근데 일단 취지는 좋은데, 근데 뭔가 이제 그 좀 고장나, 그러니까 하자가 있는 제품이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하자까지는 아니고 본인이 이제 이거 완전 괜찮아요.
하자까지는 아니에요?
딱 보면은 그냥 쓸 수 있어요. 저는 쓸 거예요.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버리기엔 뭐하고, 예. 그래서 뭐 그런 컨텐츠 괜찮지 않냐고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형도 불편하네.
명훈이었다면 3주 전에 내다 버린 건데 저 3주 더 썼거든요.
<laughs> 형도 불편하네. 이거는 이제 저희 콘박스 팀 모두가 불편해야 이제 또 불편함을 넘어서는 이제 또 행복을 찾기 때문에 모두 불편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다들 이제 불편러로 넘어와야 개선이 되는 거죠. 불편한 게.
명훈이가 불편하다.
<laughs> 아무튼 방금 대표님 말씀해주신 건 되게 좋은데 일단 마우스의 상태를 보고 정말 괜찮다 싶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쓰셨던 마우스인데 다 전 정상이에요.
뭐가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살짝 올라가요. 이렇게 손끝 살짝 여기가. 그러니까
보시면은 진짜 다 그냥 다 똑같은데 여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짜증난다고.
고무가 이게 예, 불편해서.
불편러. 불편해서.
불편.
불편해 이게. 근데 하다 보면 불편할 수가
프로 불편해.
근데 손이 제일 많이 닿는
있어요.
근데 이제
부분이야.
아, 그렇네.
아유,
아이고, 제갈량님도
콘박님의 영원한 팬 제갈량 헤헤.
아유, 제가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서
손이 제일 많이 닿아.
네.
요거를 그러니까 또 근데 팬분들 입장에서는 또 감수 선수가 또 한 시즌 쓰셨던 거니까 이걸 또 소장하시고 감수 선수가 대신 또 거기다가 또 선물을 보내죠.
네.
뭐 과자라던가 사인이라던가 해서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그럼 그거를 뭐 10,000원에 사셨다 그럼 그 10,000원을 감수 선수와 그거 보내주신 분의 이름으로 그 소년가장이라던가 이제 이런 걸로 예, 그런 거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세 명의 이득이에요. 비즈니스 논리에. 레이저도 좋은 일 했고요. 감수 선수 좋은 일 했고 그 팬분도 좋은 일을 하신 거고. 예, 그거를 방송국 본인 방송에서 또 취지를 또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방송을 보시면서 이제 서로서로 이제 불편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걸 구매를 좋은 취지로 구매를 하더라도 갑자기 이제 고무가 걸리기 시작하면은
그분도 불편 너무 <laughs>
바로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모르겠어요, 진짜. 이거는 물론 뭐 구매하시는 거나 뭐 판매하는 건 이제 판매자 마음. 이건 나중에 뭐 네.
아니면 판매하지 말고 그냥 선물로 뭐 이벤트로 그냥 드리는, 예, 그냥 우리 모두가 불편러가 되는 방송이래요.
그것도 좋죠. 그것도 좋죠.
<laughs> 그럼 우리 콘박스 T6인데 T6 이름 바꾸기로 했잖아요.
네.
콘박스 불편스, 불편 uncomfortable.
불편 영어로 뭐죠? 오, 좋은데요?
오, 괜찮은데요?
콘박스 언거만.
콘박스 uncomfortable.
괜찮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러겠죠.
경기할 때.
인텔 오버워치 시즌 2 마이티 스톰 vs 아 죄송합니다. 저희 첫 경기라서 제가 그 예를 들었네요. Envious vs Conbox Uncomfortable.
아,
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빰. 그리고 정수린 캐스터님이 네 오늘 오버워치 시즌 2 첫 번째 경기 CONBOX Uncomfortable 빰빰빰빰.
근데 이름이 세서 괜찮아요. 이름이 세서 뭔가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세 보여. Uncomfortable, uncomfortable.
나쁘진 않네요. <laughs> 의외로.
그리고 정민 씨가 이제 정민이가 정말 불편한 분들이 모였습니다. 막 이러면서
아, 불편해. 막 여기서 이제 감성 이제 목베개 하면서 또 이제 또 이게 아니면 잠을 잘 수가 없어.
<laughs>
아.
리즈 손목 보호대하고 막.
팀명 자체는 일단 좀 멋있어요. 뭔가 괜찮아요. 영어로 하니까 이제 뜻을 모르면은 오, 좀 있어 보인다 하는데 딱 뜻을 알고 들으면 뭐지?
컨박스 Uncomfortable.
불편해, 불편해.
뭐지? 좀 이 팀명 들으면 들을수록 좀
팀명 불편한데?
그리고 인터뷰할 때도 감수 선수 죄송합니다.
불편한데?
이번 승리 축하드리고요. 지금 인터뷰 어떠십니까? 불편해요. <laughs> 불편해요.
<laughs> 들대지 마세요.
불편해요.
바로 그냥 이제.
아유.
아, 리퍼랑님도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아이고, 리퍼랑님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리퍼랑님도 어서오세요.
리포랑님 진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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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처음 보는 분인데,
아, 너무 진짜 모든 분들께 진짜 다들 감사해요. 제 방 매니저분 옛날에 아프리카, 네.
하, 이제 이게 공동방송도 이런 매력이 있네요. 다 그러니까 이 감수선수 팬분들 이렇게 다 모이네요. 각자 팬분들이.
네, 아프리카 TV 때부터 진짜 완전 진짜 너무 고생해주신, 제가 진짜 근데 해준 게 아무것도 없어서 정말 죄송한데 <laughs> 아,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로.
예, 아, 명훈이 근데 진짜 지금 약간 울컥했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리포랑님한테 되게 고마워하는 게 느껴지네.
아, 네. 아, 진짜 방송할 때마다 맨날 와주시고, 제가 근데 아프리카에서 트위치 넘어올 때 이제 좀 시청자 좀 많이 빠졌을 때부터 되게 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런 게 기억에 남죠, 사실.
네, 그렇죠. 모든 분들, 근데 저는 이제 제 방송 많이 봐주시는 분들 이제 도레미님도 그렇고 이제 다들 많은 분들도 그렇고 다 에밍님도 뭐 여기 바나츠님 뭐 다른 분들 이제 다 언급 안 된 모든 분들도 제가 다 방송에 오면은 맨날 맨날 인사해 주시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좀, 예.
다 소중하신 분들이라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리즈 선수가 그 요즘 손목도 좀 많이 아프고 밥도 잘 못 챙겨 먹고 생일날도 부모님들도 일하시느라고 생일날 자기 혼자 김치볶음밥 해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감수가 그게 좀 마음이 안 좋아서 기프티콘으로 치킨을 보냈어요, 리즈한테.
너무 슬프잖아요. 아, 진짜요?
그래서
와, 역시
와,
제가 오늘, 예,
팀장.
멋지다.
역시 팀장.
제가 뭐 이런 말 진짜 감성팔이가 아니라 다들 힘든데 그리고 또 부모님 또 효도하고 있고 다들 그러느라고, 근데 진짜 이런 돈들 저희가 진짜 진심으로 잘 쓸게요, 진짜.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의미 있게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클로징 하겠습니다. 감수 선수 개인 방송 보시는 감수 선수 팬분들, 명훈 선수 팬분들, 리즈 팬, 오파라치 팬, 뭐 줌바 팬, 뭐 다 우리 트와일라이트 선수 팬 다들 각자 방송 열심히 봐주시고 응원 진심으로 해주시는 거 느껴지고요.
콜라님도 계시고. 네.
가끔씩 공동 컨텐츠로 저희가 PCCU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선수들이 모이거나 어떤 공지사항을 제가 발표하거나 이럴 때는 잠깐 여러분들이 좀 본부 방송국도 조금 잠깐만 신경 써주시고 또 다시 돌아가서 또 e스포츠 플레이어들의 또 이 선수분들의 경기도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요. 오늘 명훈 선수 내일 인벤TV 정말 좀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시고 내일도 이말년님이랑 재밌게 김기열 개그맨님 또 뒷이야기 나중에 또 해주세요.
네. <laughs>
김기열 씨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 신정민 씨도 너무 재밌고 옷 입는 게 너무 재밌었던 거야.
김리얼님. 다 재밌으세요.
예. 그리고 감수 선수의 라인하르트와 또 맥크리, 감수 선수의 겐지,
그래요? 네, 네. 감귤 겐지.
감귤 겐지.
그리고 오파라치 선수의 또 이 솔저, 예.
오죠, 오죠, 오죠.
오죠, 오죠, 오죠,
명훈이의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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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이의 겐지. 예. 이렇게 해서 농담이에요.
뭐야 이.
자, <laughs> 그건 내가 이건 오바다. 예. 좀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제가 쉬는 컨텐츠로 하는 30명과 함께하는 하이즈 컨텐츠도 <laughs> 간간히 좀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또 하스스톤 T6, E6, N6R 모두 좀 다들 뒤에서 고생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오늘 기가바이트 계약 체결식 잘 끝냈고요.
네.
이제 우리는 공식적으로 스폰서가 있는 팀이 됐습니다. 뭐 레이저도 있지만, 예, 여러분 이제 선수분들 잘 재우고 오늘 보내주신 도네이션 정말 의미 있게 쓰겠습니다. 예, 절대 소고기 사 먹지 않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우리끼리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예.
네, 여러분들 저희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해피나루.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내일 뵙시다.
감사합니다.